성경에는 권위가 있습니다. 그 권위 때문에 우리는 성경을 믿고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성경의 권위는 어떤 사람이나 교회의 증거에 의해 좌우되는 것이 아니고 성경의 저자이시요 진리 자체이신 하나님께 전적으로 달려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성경의 권위를 받아들여야 하는 것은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사실은 외적 증거와 내적 증거를 통해서입니다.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외적 증거는 성경 자체의 특징들입니다. 내용의 신령함, 문체의 웅장함, 성경 전체의 내용의 통일성, 가르침의 효과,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내용 전체의 목표, 구원을 위한 충분한 내용 전개, 성경 전체의 완전성을 볼 때 성경이 진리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특징들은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충분하게 입증해주는 논증들입니다. 성경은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가르치기에 충분하고 믿는 자들을 변화시키는 데 효과적입니다. 성경은 단지 과거의 기록이 아니라 죄인을 깨닫게 하여 회개에 이르게 하고 믿는 자들을 위로하며 거룩한 삶으로 인도하는 능동적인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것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가진 능력입니다. 성경은 신앙과 생활에 있어서 유일하게 권위 있는 규범입니다. 성경은 약 천육백 년에 걸쳐 약 사십 명의 인간 저자들에 의해 기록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부분이 인류 구원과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하나의 목적을 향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연의 산물이 아닙니다. 이것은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특별한 섭리의 결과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외적 증거만으로는 타락한 인간의 이성을 완전히 설득할 수 없습니다. 인간은 죄로 인해 영적으로 무지한 상태이기 때문에 자연적으로는 성경의 진리를 깨달을 수 없습니다. 성령의 내적 증거가 필수적입니다. 성경이 무오한 진리요 신적 권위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충분하게 납득하고 확신하게 되는 것은 우리의 심령 속에서 말씀에 의하여 말씀을 가지고 증거하시는 성령의 내적 사역에 의해서입니다. 성령은 믿는 자의 마음속에 역사하셔서 성경이 인간이 쓴 문학 작품이 아니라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임을 확신하게 하십니다.